네, 진짜 삼성전자의 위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현재 위기고요. 삼성전자 3분기 잠정 실적을 한번 살펴보면 매출이 79조 원, 전년 대비 17.2% 급증, 그리고 분기 사상 최대 기록을 경신했다고 얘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은 9.1조 원, 전년 동기 대비 274%나 증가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표면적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상당하게 좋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고 위기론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는데요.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바닥으로 고꾸라지는 속도가 정말 빠르고 6만원도 깨졌고요. 근데 자꾸 위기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Let's go! 3분기 영업이익 컨센을 한번 보시면 컨센서스가 지금 10조 원을 넘어야 되는데 컨센서스 하단, 상단은 뭐 볼 수도 없고요. 하단조차 미치지 못했습니다. 실적 발표 전에 증권사들이 컨센을 낮췄는데도 그 낮춘 컨센에도 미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진짜 위기인가? 우리가 모르는 뭔가 문제가 있나? 이런 위기론이 부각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지속적으로 무너지면서 6만원을 깼고요. 무너지기 시작한 7월부터 한번 보시면 삼전 주식을 외국인들이 12조 원 넘게 팔아치웠습니다. 삼성전자 월봉 차트인데요. 무너지는 속도가 뭐 잡주도 아닌데 월봉상에서 장대 음봉 크게 두 개가 나오고 지금 세 달째 무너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코스피 시총 1위 종목 차트가 이 모양 이 꼴이고 시장을 끌어내리니까 국내 증시 꼬라지도 더 개판이고요. 지금 HBM은 하이닉스에게 주도권이 넘어가고 있고 파운드리 역시 TSMC가 압도적인 1위고요. 옛날 삼성의 모습이 아닙니다. 삼성전자와 비슷하게 인텔 역시 무너지고 있는데요. 인텔 월봉 차트를 보면 뭐 장난 아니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22년에 고점을 찍고 그 이후에 지금 4년간 추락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인텔 꼴이 되지 않을 거라는 건 장담할 수 없습니다. 지금 미 대선 이후에는 퀄컴이 인텔 인수 제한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차트만 봐도 무섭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된다고 하면 국내 증시는 진짜 투자할 수가 없겠죠. 인텔 실적만 봐도 개박살나고 있는 게 보입니다. 매출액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고 주당 순이익도 급감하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지금은 AI 관련 반도체 엔비디아를 필두로 엔비디아와 엮이지 못하면 살아남지 못하는 시장입니다.
삼성전자 사업부가 지금 크게는 메모리 사업, 그리고 시스템, 파운드리로 나뉘는데요. 지금 뭐 하나 선두에 나서는 분야가 없습니다. 메모리 시장은 마이크론 주가만 봐도 메모리 반도체 시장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요. 전통 메모리 시장, 모바일, 그리고 IT, 그리고 PC 수요가 약화되면서 지속적으로 가격이 꺾이고 있고요. 범용 D램 가격도 꺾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 기업들이 메모리 산업을 발전시키면서 점차 메모리 시장의 점유율도 잃어가고 있죠. 또한 하이닉스가 AI 반도체 HBM으로 승승장구하면서 시장 점유율도 더 뺏기고 있고요. 현재 반도체 시장에서는 AI 반도체 말고는 살아남지 못하는 시장이 됐고요. 시스템 분야도 엔비디아가 지금 독점하고 있고 엔비디아 주가는 날아가고 있고 승승장구하고 있고요. 파운드리 사업 역시 TSMC가 독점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다르게 TSMC 3분기 실적이 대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도 고공행진했죠. 매출이 약 32조 3천억 원, 순이익이 약 13조 8천억 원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39%나 증가했고 순이익이 54.2%나 급증했습니다. 이렇게 실적이 나올 수 있었던 걸 자세히 보면 3나노미터 공정 출하량이 전체 웨이퍼 매출의 20% 차지하고요. 그리고 5나노미터는 32%, 그리고 7나노미터는 17%를 차지했습니다. 점차 매출의 비중이 7나노미터가 줄어들고 있고 3나노미터, 5나노미터가 계속적으로 급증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7나노미터까지는 비슷했는데 3나노미터, 5나노미터 기술 격차를 TSMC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서 점유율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겁니다. TSMC와 삼성전자의 차트를 보면 TSMC는 올해 102% 급증했고요. 매출이 발표되고 나서 급증했습니다. 전고점을 돌파하고 고공행진 중이고요. 삼성전자는 올해 마이너스 23% 하락하면서 지금 또 하락하고 있습니다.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면서 여기가 바닥이 아니었네. 지하실이 더 있었습니다. 지하실 밑에 더 밑에 지하실이 있을지 그건 지켜봐야 되고요. TSMC가 이렇게 파운드리 업계에서 1위로 올라서면서 시총을 버크셔 해서웨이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또 AMD 리사수 CEO가 TSMC 외에 AI 칩 생산을 다른 업체에 맡기지 않겠다고까지 말했기 때문에 TSMC의 위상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TSMC와 인텔, 삼성전자의 시장 점유율을 함께 보시면 갈수록 TSMC는 증가하고 있고 인텔은 고꾸라지고 더 고꾸라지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인텔을 따라가고 있는 형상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삼성전자는 TSMC와 격차는 상당히 벌어지고 있는데 인텔과의 격차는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삼성이 구조조정 얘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7나노까지는 삼성과 큰 기술 격차가 없었는데 5나노, 3나노로 가면서 기술 격차가 벌어지면서 이렇게 점유율이 벌어진 거고요. 삼성이 기술 경쟁력이 뒤처지면서 대형 고객사, 엔비디아, 그리고 구글, 그리고 애플 이런 고객사들의 신뢰를 잃은 게 가장 크고요. 앞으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통과하고 기술력 인정도 받고 SK하이닉스와 같이 승승장구하느냐, 아니면 삼성전자가 끝없이 추락하느냐, 이제는 뒤로 갈 수도 없습니다. 그나마 삼성전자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엔비디아와 TSMC의 갈등설인데요. 기술 경쟁력을 기대해야 되는 게 아니라 둘의 갈등을 기대해야 되는 게 좀 그렇지만요. 둘의 갈등은 지금 엔비디아 차세대 AI 반도체 블랙웰 생산 과정에서 결함이다 뭐다 말이 많았는데 이걸 두고 서로를 탓하면서 갈등이 생겼다고 합니다. 설계에 문제가 있다고 엔비디아를 탓하는 TSMC, 그리고 TSMC가 만든 테스트 제품에서 결함이 생겼다고 탓하는 엔비디아. 사실 이런 갈등설은 엔비디아 주가도 워낙 고공행진하고 있고 TSMC 주가도 워낙 고공행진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 조정을 위한 큰 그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를 사랑하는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 갈등이 진짜이길 바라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기회가 올지, 삼성전자의 위기론이 현재 진행형이긴 하나 향후 행보를 계속적으로 주목해 봐야겠죠. 네, 이상입니다. 안녕!
왈.